최전방은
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입니다. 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입니다.
포기하지 않겠다.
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지. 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들. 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들.
내가 처리한다. 내가 나서지.
우리가 펜드래곤의 방패다. 펜드래곤을 위하여! 으아!
걱정 마.
적을 타도한다.
널 반드시.
지금이 기회다.
내가 나서지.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내가 처리한다.
썬더둠은 절대 내줄 수 없다.
나 혼자면 충분하다.
아무리 힘으로도 무리인가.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입니다.
포기하지 않겠다.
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지.
지금이 기회다.
저희도 적들과 맞서 싸우겠습니다.
펜드래곤을 위하여!
나 혼자면 충분하다.
지금이 기회다.
저희도 적들과 맞서 싸우겠습니다.
나 혼자면 충분하다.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지금이 기회다.
내가 처리한다. 쓰러지다니.